저 어플이 뭔지 궁금하네요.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아이디어 good! 어플 이름 스터디 칼큘레이터, 공부 계산기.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잘 되는 것 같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자, 바로 갑니다. 레디. 부담 없이 말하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편집하니까 어차피 오케이. 자, 지금부터 다시 갑니다. 하나, 둘, 레디, 액션! <clears throat> 아, 물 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 <clears throat> 갑니다. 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그냥 방송하듯이 말할게. 오케이. 자, 진짜 갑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대로 갑니다. 시작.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Cosnow 유튜브입니다. 이번에 제가 앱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 대충 아이디어 정도만 구현한 베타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아이디어가 어떤지 다시 할게요. 아, 이제 retry 안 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osnow 유튜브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앱을 하나